퇴직한 지 이제 오 년째인데 아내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 정말 답답해요. 정년 전에는 일에 치여 잘 몰랐는데 지금은 서로 보는 시간이 늘다 보니 갈등이 커져요. 지난 사십 년간 함께 살았지만 지금이 가장 힘들어요. 이것은 제 진료실에서 만난 육십칠 세 남성 환자의 이야기입니다. 제 이름은 김호철, 올해 팔십칠 세로 오십 년 넘게 가정의학과 의사로 일해왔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중년 부부들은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었습니다. 최근 오 년간 황혼 이혼이 사십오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통계청 자료가 있습니다. 결혼 생활 삼십 년이 넘은 부부들 사이에서 이혼율이 급증하고 있는 것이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로또 당첨이 될 것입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가장 빠르게 이야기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함께한 세월이 길면 길수록 서로에 대한 애정과 결속력이 강해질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혼하지 않고 살아가는 부부들 중에서도 절반 이상이 서로를 모르는 사람처럼 지내고 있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매일 같은 공간에 있지만 대화는 거의 없고 서로 눈치만 보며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날씨 어때? 라는 인사말로 시작해 밥 먹었어? 약 먹었어? 라는 단순한 대화만 오가는 부부들이 많습니다. 젊을 때는 아이들 키우고 생계를 유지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서로 대화할 시간도 없었고 그저 각자 맡은 일을 하며 살았죠. 그런데 이제 아이들은 다 컸고 우리만 남았는데 할 말이 없어요. 옆에 있는데 낯설게 느껴져요. 이혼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이 나이에 혼자 살 자신도 없고 많은 부부들이 결혼 생활 수십 년을 함께하고도 서로의 존재가 어색하게 느껴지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아침마다 거실에서 마주치는 배우자에 대한 불만이 쌓여가고 때로는 결혼이 인생의 최대 실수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혹시 당신도 밤마다 사십 년 동안 쌓인 서운함과 답답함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 적이 있나요? 각자 따로 사는 것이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하지만 과연 이혼이 정말 해답일까요? 그리고 이혼도 못하고 함께 살기도 힘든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진료실을 찾아온 박무성 씨와 이미자 씨 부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분은 결혼 사십이 년 차로 삼 년 전 박 씨가 은퇴하면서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미치겠어요. 직장 다닐 때는 바빠서 몰랐는데 집에만 있으니 아내의 모든 행동이 거슬려요. 밥 먹을 때 입 쩝쩝대는 소리, 티비 볼 때 채널 자주 바꾸는 것, 화장실 사용하고 물 안 내리는 것, 사소한 것까지 다 신경 쓰이고 짜증나요. 이미자 씨도 비슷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남편은 집안일을 전혀 안 도와줘요. 하루 종일 티비만 보거나 스마트폰만 만지작거려요. 같이 대화를 하려고 해도 응, 아니 이런 짧은 대답뿐이에요. 사십 년 넘게 함께 살았는데 지금이 가장 힘들어요. 이런 상황은 두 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만난 중년 부부 대부분이 비슷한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첫째, 우리는 결혼 생활에서 서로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습니다. 젊을 때는 일과 육아에 집중하느라 서로의 존재를 크게 의식하지 않았지만 은퇴 후에는 배우자에게 모든 관심과 에너지를 쏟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실망감도 커지는 것이죠. 둘째, 우리는 소통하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많은 부부가 일상적인 대화는 나누지만 감정이나 생각을 깊이 나누는 대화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가 쌓이게 됩니다. 셋째, 부부만의 시간이 늘어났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티비 리모컨을 두고 다투거나 각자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오십 년간의 의사 생활과 육십 년의 결혼 생활을 통해 깨달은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감정의 벽을 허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지만 사실 단순한 대화보다 중요한 것은 감정을 나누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함께 살아온 부부일수록 서로의 감정에 무감각해지기 쉽습니다. 박무성 씨와 이미자 씨 부부에게 제가 제안한 첫 번째 방법은 하루 십 분 감정 나누기였습니다. 매일 저녁 십 분간 티비와 휴대폰을 멀리하고 오늘 하루 느낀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일주일 후 이미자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어제 남편에게 요즘 외롭다고 솔직하게 말했더니 평소와 달리 내 손을 잡더라고요. 사십 년 넘게 살았는데 이런 적이 없었어요. 박무성 씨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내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니까 저도 제 마음을 이야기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저도 은퇴 후에 무력감을 많이 느꼈는데 그동안 말하지 못했어요. 아내가 먼저 솔직해지니 저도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감사 표현입니다.
우리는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배우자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상을 차려주는 것, 집안일을 돕는 것, 아플 때 약을 챙겨주는 것 등 일상적인 행동들을 그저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저는 박무성 씨와 이미자 씨에게 하루 한 번 감사 표현하기를 제안했습니다. 매일 저녁 배우자가 해준 일 중 하나를 떠올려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이 주 후 박무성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매일 아침 일어나서 밥을 차려주는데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어요. 그런데 고맙다고 말하기 시작하니까 아내의 표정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이미자 씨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남편이 요즘 쓰레기 분리수거를 도와주는데 예전에는 그냥 넘어갔을 일인데 감사하다고 말했더니 더 적극적으로 돕기 시작했어요. 작은 말 한마디가 이렇게 변화를 가져올 줄 몰랐어요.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적절한 거리 두기입니다. 퇴직 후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 있다 보면 서로 답답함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특히 각자 직장 생활을 하며 독립적인 시간을 보냈던 부부일수록 이런 답답함은 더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분에게 각자의 시간 존중하기를 제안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이 일은 각자 자신만의 활동을 하도록 권했습니다. 박무성 씨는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에 근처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이미자 씨는 같은 시간에 요가 교실에 다니기로 했습니다. 한 달 후 두 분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각자 시간을 보내고 다시 만나면 이야기할 거리가 생겨요. 아내가 요가 수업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제가 읽은 책에 대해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 마이너스 감정 나누기, 감사 표현하기, 적절한 거리 두기를 실천한 지 두 달 후 박무성 씨와 이미자 씨 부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물론 가끔 다투기도 하고 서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도 여전히 있지만 예전처럼 냉랭한 분위기는 사라졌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 중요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새로운 추억 만들기입니다. 많은 중년 부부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은 과거에 좋았던 시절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신혼 시절의 설렘, 아이들이 어렸을 때의 바쁘지만 보람찼던 순간들, 함께 어려움을 이겨냈던 경험들, 이런 추억들이 결혼 생활의 버팀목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일을 멈추게 됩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일상이 단조로워져 매일이 똑같이 느껴지고 함께 설레는 경험을 하는 일이 줄어듭니다. 이은주 씨와 박종성 씨 부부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결혼 삼십팔 년 차인 이 부부는 서로에 대한 감정이 무뎌진 상태로 제 상담실을 찾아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데이트도 자주 하고 여행도 다니고 그랬는데 언제부턴가 그런 것들이 사라졌어요. 이제는 서로를 보면 그저 함께 사는 동거인 같은 느낌만 들어요. 저는 이 부부에게 한 달에 한 번 새로운 경험하기를 제안했습니다. 매달 한 번, 두 사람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활동을 함께 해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그들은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첫 달에는 도자기 체험을, 두 번째 달에는 근교 여행을, 세 번째 달에는 요리 수업을 함께 들었습니다. 세 달 후 이은주 씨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신기해요. 도자기 만들면서 남편이 웃는 모습을 보니 첫 데이트 때 느꼈던 설렘이 다시 느껴졌어요. 우리가 함께 뭔가를 만들어가는 기쁨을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박종성 씨도 비슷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요리 수업에서 아내가 요리하는 모습을 보니 새롭게 느껴졌어요. 삼십팔 년 동안 아내가 차려준 밥상을 당연하게 여겼는데 함께 요리하면서 아내의 노고를 새삼 느꼈습니다. 새로운 경험은 서로에 대한 신선한 시각을 제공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잊고 있었던 배우자의 다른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취감을 느끼는 과정에서 유대감이 강화됩니다. 또한 새로운 경험은 대화의 소재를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함께 배운 도자기 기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여행지에서 보았던 풍경에 대해 감상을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전자앨범을 만들어 추억을 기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 찍은 사진들을 정리하고 각 사진에 짧은 메모를 남기면서 그때의 감정을 되새겨 보세요. 이 과정에서 잊고 있었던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상대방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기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가장 어려운 과제일 수 있습니다. 오랜 결혼 생활에서 우리는 배우자의 단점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점이 바뀌기를 끊임없이 기대합니다. 왜 사십 년이 지나도 양말을 아무 데나 벗어두는 버릇이 안 고쳐질까? 왜 항상 운전할 때 잔소리를 할까? 이런 생각들이 쌓이면서 불만이 커집니다. 최근 제 상담실을 찾아온 정미숙 씨와 김대현 씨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결혼 사십오 년 차인 이 부부는 서로의 습관 때문에 매일 다툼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사십오 년 동안 한 번도 화장실 변기 뚜껑을 내리지 않았어요. 매일 이야기해도 절대 고쳐지지 않아요. 이제는 그것 때문에 남편의 모든 것이 싫어져요. 김대현 씨도 불만이 많았습니다. 아내는 항상 세상 모든 일에 불평을 해요. 날씨가 좋으면 더워서 싫고 비가 오면 우산 들고 다니기 귀찮다고 해요. 긍정적인 말을 한 번이라도 해주면 좋을 텐데. 두 사람의 문제는 상대방을 바꾸려는 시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저는 이 부부에게 인정일기를 쓰도록 제안했습니다. 매일 저녁 배우자의 단점 하나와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신의 마음을 일기로 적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한 달 후 정미숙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기 뚜껑을 안 내리는 것이 남편의 본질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사십오 년 동안 성실하게 가족을 위해 일해온 사람인데 작은 습관 하나로 모든 것을 부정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대현 씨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내가 불평을 많이 하는 것은 어쩌면 세상을 더 좋게 만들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불평 속에 담긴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니 덜 짜증이 나더라고요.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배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십 년 동안 바뀌지 않은 습관이나 성격은 앞으로도 크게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평화로운 관계의 첫걸음입니다. 불완전함을 인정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그냥 참고 견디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정말 참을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대화하되 바꿀 수 없는 것들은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 자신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배우자에게 짜증을 내는 그 습관이나 성격, 우리도 다른 형태로 비슷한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포용할 때 진정한 사랑이 시작됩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신체적 접촉의 회복입니다. 이 이야기를 꺼내면 대부분의 중년 부부들이 어색해하거나 웃음으로 넘기려고 합니다. 하지만 신체적 접촉은 부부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신체적 접촉은 단순히 성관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손잡기, 안아주기, 등을 토닥여주기, 어깨에 기대기와 같은 일상적인 스킨십을 말합니다. 이런 작은 접촉들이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중년 부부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신체적 접촉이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우리 문화에서는 나이 든 부부의 스킨십을 어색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나이와 상관없이 적절한 신체적 접촉은 관계 만족도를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우리 병원에서 함께 일하는 간호사의 부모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결혼 오십 년 차인 이 부부는 서로 말도 잘 안 하고 각자의 공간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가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위독했지만 다행히 빠르게 회복되었고 재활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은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매일 병원에 와서 남편의 손을 잡고 마사지를 해주고 등을 토닥여주는 과정에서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서로에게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가 퇴원한 후에도 이 부부는 매일 저녁 함께 티비를 보면서 손을 잡는 습관이 생겼고 아침에 일어나면 서로 안아주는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평생 해결되지 않았던 갈등들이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상담을 받으러 오는 많은 부부들에게 하루 세 번 스킨십 약속을 제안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퇴근 후 만났을 때, 그리고 잠들기 전 각각 십 초 동안 서로를 안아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시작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관계에 가져오는 변화는 놀랍습니다. 장순희 씨와 이영호 씨 부부는 이 방법을 시작한 지 두 달 만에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남편을 안아주면서 그의 심장 박동을 느끼니 문득 아, 이 사람도 나와 같은 감정을 가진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남편을 물건처럼 대했던 것 같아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영호 씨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아내를 안아주면서 그녀가 얼마나 여위였는지 새삼 느꼈어요. 항상 건강하고 강한 사람으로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많이 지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아내를 더 배려하게 되었어요. 신체적 접촉은 언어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들을 전달합니다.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와 같은 말들이 때로는 진심으로 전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포옹 한 번이 천마디 말보다 더 깊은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방법은 함께 성장하기입니다. 많은 중년 부부들이 은퇴 후에 정체감을 잃고 삶의 목표를 찾지 못해 방황합니다. 이런 방황은 종종 부부 관계의 위기로 이어집니다. 평생 일만 하다가 갑자기 많은 시간을 갖게 된 상황에서 배우자와 함께 새로운 성장을 모색하는 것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방법입니다.
제 오랜 환자인 강병철 씨와 윤미영 씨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두 분은 각자 은행과 학교에서 정년퇴직 후 무기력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티비만 보거나 집안일을 하면서 하루하루를 그저 버티는 듯 했죠. 그런데 어느 날 윤미영 씨가 우연히 동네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는 실버 강사 양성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시간 때우기로 시작했지만 점차 교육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남편인 강병철 씨도 함께 참여하도록 설득했습니다. 두 사람은 여섯 개월간의 교육을 마치고 지역 아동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전통놀이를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두 사람의 얼굴에 활기가 돌아왔고 집에 돌아와서도 내일 수업 준비를 함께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늘어났습니다. 일 년 후 강병철 씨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은퇴하고 처음 몇 년은 정말 무의미하게 살았어요. 아내도 저도 서로를 불편한 존재로만 여겼죠. 그런데 함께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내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했어요. 아이들을 다루는 그녀의 지혜와 인내심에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윤미영 씨도 비슷한 경험을 나눴습니다. 남편이 은행에서만 일할 때는 딱딱하고 융통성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아이들과 놀이를 하면서 남편의 유머 감각과 창의성을 새롭게 발견했어요. 사십 년 넘게 함께 살았는데 이제야 진짜 남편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이처럼 함께 새로운 도전을 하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존경심이 생기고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외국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봉사활동을 하거나 텃밭을 가꾸는 등 두 사람이 함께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활동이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의 성장을 지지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때 비웃거나 무시하지 말고 진심으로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함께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서로의 강점과 약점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서로를 더 깊이 존중하게 됩니다. 또한 공동의 목표를 향해 함께 노력하면서 팀워크가 강화되고 결혼 생활에 새로운 의미가 부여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감사와 용서의 습관화입니다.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우리는 크고 작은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특히 수십 년 동안 함께 살아온 부부라면 그 상처의 깊이와 넓이가 상당할 것입니다. 이런 상처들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관계의 기반을 서서히 약화시킵니다. 저는 칠십이 세의 조광수 씨와 칠십 세의 한정자 씨 부부에게 감사와 용서 일기를 쓰도록 권했습니다. 이 부부는 결혼 생활 사십칠 년 차였지만 이십 년 전 남편의 외도로 인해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왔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부부로 보였지만 속으로는 깊은 분노와 원망이 자리 잡고 있었죠. 감사와 용서 일기는 매일 밤 배우자에게 감사한 일 하나와 용서하고 싶은 일 하나를 글로 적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시작했지만 여섯 개월 후 한정자 씨가 저에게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남편을 용서하지 못하고 살았어요. 하지만 매일 밤 그를 용서하고 싶은 일을 적으면서 용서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선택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잘못만 보았는데 감사할 일을 찾다 보니 그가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가족을 위해 헌신해왔는지도 새삼 깨닫게 되었어요. 조광수 씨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내에게 용서를 구하는 일이 어렵고 부끄러워서 그냥 시간이 해결해 주길 바랐어요. 하지만 일기를 쓰면서 내가 아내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었는지, 그리고 그 상처가 아직도 아내의 마음속에 남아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라도 진심으로 사과하고 남은 인생은 아내에게 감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오래된 분노와 원망은 결국 자신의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용서함으로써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곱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정 나누기, 감사 표현하기, 적절한 거리 두기, 새로운 추억 만들기, 불완전함 인정하기, 신체적 접촉의 회복, 함께 성장하기, 그리고 감사와 용서의 습관화. 제가 팔십칠 년의 인생과 육십 년의 결혼 생활, 그리고 오십 년의 의사 생활을 통해 배운 것은 결혼이란 완벽한 두 사람의 만남이 아니라 불완전한 두 사람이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가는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부부관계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순간의 열정이나 감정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관심과 노력으로 키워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에서 우리는 서로를 통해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됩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녁 배우자에게 여보, 우리 다시 시작해 볼까요? 라고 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색하고 부끄러울 수 있지만 이 작은 용기가 여러분의 결혼 생활에 새로운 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결혼 생활에 행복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오디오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지혜를 나누며 더 행복한 중년을 만들어 나가요.